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.
휴, 뜨거운 태양에서 겨우 벗어났다.
그러게, 뜨거워서 말린 오징어가 될 뻔했어.
로보, 우주선에 문제가 없는지 한번 살펴봐줘.
문제 없음, 문제 없음.
휴, 다행이다. 어? 조이, 저기 좀 봐. 하하, 저 행성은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.
<laughs> 그렇네. 왜 치즈처럼 구멍이 뻥뻥 뚫려 있지?
로보, 왜 그런 거야?
저 별은 수성이라고 하는 별이야. 치즈처럼 구멍이 뚫려 있고 마치 달과도 비슷하게 생겼지? 구멍이 뚫려 있는 이유는 수성이 만들어질 때 많은 운석들이 부딪혔기 때문이야.
어, 저게 다 상처였구나. 많이 아팠겠다.
로보, 수성에 대해 좀 더 알려줘.
분석 중. 분석 완료. 수성은 태양계의 첫 번째 행성이야. 바로 여기에 있지. 수성의 표면 온도는 한낮에는 427도까지 올라갔다가 한밤중에는 영하 173도까지 내려가.
뭐? 그렇게나 많이 차이나? 왜 그런 거야?
대기가 없는 수성은 태양 주변을 맴돌 때 엄청 뜨거워지고 태양의 영향을 받지 않을 때는 엄청 추워져.
우와, 그럼 수성은 두 얼굴을 갖고 있는 거네?
그러게. <laughs>
어? 우주선이 왜 이렇게 흔들리지? 로보, 무슨 일이야?
경고, 경고, 운석이 날아오고 있음.
토이, 저기 좀 봐봐. 운석이 날아오고 있어. 빨리 운전대를 잡아.
뭐? 어, 진짜네. 모두 꽉 잡아. 으아! 조심, 조심, 조심! 아, 다행이다. 하마터면 부딪힐 뻔했어.
토이, 앞에 좀 봐봐.
왜? 아!